네, 조국 일가의 재산은 총 삼백팔십억으로 추산이 됩니다. 물론 이 금액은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을 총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최소한 금액일 것입니다. 아마 이보다 많으면 많았지 절대 적지는 않을 금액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가정은 에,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더블유에프엠 주식은 현재 거래 정지가 돼 있어서 에, 매수가보다는 떨어져 있지만은 거래가 재개될 경우에는 다시 에, 정상적인 매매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에, 그들이 매입한 일단 오천 원으로 간주를 했습니다. 자, 이 계산의 근거가 되는 것은 조국이 에, 고위공직자 재산 신고에 발표한 오십오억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팔일 발표된 것인데요. 에, 공직자 재산 신고상 금액에는 본인이 살고 있는 방배동 삼익 아파트가 있는데 공시지가 구억입니다. 그리고 부인 명의로 소유하고 있는 성북구 하월곡동의 상가 공시지가가 팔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금 총 삼십삼억인데 부인 명의로 되어 있는 현금이 이십칠억이기 때문에 모든 현금을 부인이 다수 소유하고 있다. 그런데 이 중에 보면은 한국투자증권에 십오억이 있습니다. 즉 많이 알려진 한국투자증권의 피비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했고 그 주식을 팔아서 현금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즉 이 말은 조국이 청문회 때에 부인이 물려받은 재산이 많아서 부인에게 현금이 많다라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재산 증식, 주로 금융을 통한 재산 증식에 대한 역할을 정경심이 했고, 그래서 이 계좌에 돈이 많고 특별히 한투증권의 계좌에 현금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이 신고한 재산에는 총 다섯 명의 명의로 된 재산이 포함되고 있는데, 특히 어머니, 그리고 조국 부부, 그리고 두 아들, 딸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현재 웅동학원의 이사장으로 등재되어 있는 어머니 박정숙 씨의 재산은 구십칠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신용불량자란 얘기죠. 자산이 오십오억을 갖고 있는데 자기의 어머니는, 학원의 이사장인 어머니의 재산은 예, 백만 원도 채 되지를 않습니다. 자, 여기에는 신고한 재산은 모두 에, 공시지가이기 때문에 실거래가로 환산을 해봤습니다. 현재 부부가 살고 있는 방배동의 아파트는 약 이십이억 정도로 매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십삼억을 추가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성북구 하월곡동에 있는 건물은 현재 매매가와 한 십오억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십오억을 플러스 시켰습니다. 그리고 동생 조권과 그의 처 조은양의 사업체인 카페 휴고는 약 팔억 정도로 자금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부인 명의로 되어 있는 부산의 경남 선경아파트, 현재 매매가 약 오억, 그리고 조국의 어머니가 살고 있는 우성빌라트의 매매가는 약 사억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최근에 조범동의 처가 소유했다가 탤런트 차인표 씨에게 매각해서 잠시 시끄러웠던 용인의 아파트 십억에 매매가 됐다 그러죠. 에, 이것도 아마 조국의 재산으로서 볼 수가 있을 텐데 이것은 일단 포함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조범동도 신용불량자이기 때문에 이런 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은 되지만은 아직 증거가 없으니 일단 이 아파트는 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큰 돈은 이 조은양이 갖고 있는 웅동학원에 대한 채권인데 현재 확정되어 있는 채권 금액만 백오십억입니다. 두 차례에 걸친 학원에 대한 재판에서 조국 일가가 전혀 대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백오십억으로 되어 있고 올해 연말이기 때문에 내년이 가면은 약 백구십억으로 증가를 합니다. 그 이유는 채권의 이자율을 이십사 퍼센트, 대한민국에서 정하는 법정 최고율 이십사 퍼센트로 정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금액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채권은 이천십구 년 이월 현재 웅동학원의 자산이 총 백이십칠억입니다. 토지가 백팔억, 건물이 십팔억, 금융자산이 육천만 원, 총 백이십칠억이고 이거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약 한 백오십, 백오십, 육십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웅동학원의 자산이 증가하는 것만큼 조은양이 보유한 채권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웅동학원에 대한 재산은 조은양에게 넘어간다고 볼 수가 있고, 조은양과 조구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위장이혼이기 때문에 이 모든 재산은 조국 일가의 것으로 환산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에, 그리고 중요한 것은 현재 알려지고 있는 정경심의 동생 집에서 발견됐다는 더블유에프엠의 실물 주식 주권 십이만 주 에, 육억이 있고, 코링크에 있는 우국환이 코링크에 증여한 더블유에프엠 주식 백십만 주가 있습니다. 이것을 오천 원으로 곱하면 오십오억이 되고, 그리고 코링크가 보유하고 있던 익성의 주식 십삼억 오천만 원어치를 우국환이 사십억에 사줬기 때문에 현재 코링크에는 구십오억의 자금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이 금액을 다 합치면 약 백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집안에서 코링크에 출자한 돈이 약 십억입니다. 정경심의 동생을 통해서 오억, 그리고 조범동의 처를 통해서 보낸 오억 통해서 십억이 되겠습니다. 자산 신고를 할 때 정경심과 그리고 아들, 딸 명의로 십억 오천이 코링크에 투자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잘못 신고한 겁니다. 코링크는 블루펀드의 운영회사지 에, 펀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들이 투자했다고 하는 돈은 블루펀드라고 표시하는 것이 맞고, 블루펀드에 총 십사억이 들어간 것을 십억 오천이라고만 줄여서 신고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블루펀드에는 십사억, 코링크에는 십억이 투자된 것으로 보시면 맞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조범동에서 정경심이 받은 십억, 그리고 에, 조범동의 처를 통해 매입한 더블유에프엠 주식 십일억 등 총 삼십억. 자, 이 금액을 모두 합치면 총 삼백팔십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국 일가의 자산은 현재 최소한 삼백팔십억으로 봐도 전혀 무리가 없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재밌는 것은 이억 사천만 원이 뇌물로서 조국에게 전달됐다는 그런 더블유에프엠 주식 그 매매에 대해서 거래 상대방이 한 번도 알려져 있지를 않습니다. 자, 과연 누구일까요? 자, 그것은 코링크의 더블유에프엠 주식 백십만 주를 증여하고 익성의 주식 십삼억 오천만 원어치를 사십억에 사준 것과 같은 주체라고 보면 맞을 겁니다. 아, 참고로 익성의, 아, 익성이라는 회사는 아, 비상장이기 때문에 실제로 뭐 실거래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예, 가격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장부가 십삼억 오천을 사십억에 사줘서 이십육억 오천을 예, 증여한 것이 되기 때문에 예, 이것도 하나의 에, 대가를 바랬다면 뇌물이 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 조국 일가와 네, 더블유에프엠의 오너인 우국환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과연 뇌물이라고 볼 수 있는 금액이 얼만큼 전달이 됐는지, 또 그것이 왜 전달했을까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